듀얼블레이드 선수가 되고 싶어.
유성우가 떨어진 그날, 전 세계 모든 사람의 블레이드가 신비한 빛을 내며 4가지 속성으로 변하는 듀얼 블레이드가 되었다. 듀얼 코어 모드 체인지와 듀얼링의 전환으로 공격형, 밸런스형, 방어형, 스태미너형 4가지 배틀 모드로의 변환이 가능해졌다. 상대의 실력에 따라 배틀 전략을 다르게 할 수 있게 된 것이다. 다양한 전투 형태, 정확한 슈팅 방식, 강력한 배틀 정신. 이것이 바로 듀얼 블레이드! 자, 용감한 선수 여러분, 듀얼 블레이드와 함께 새로운 시대를 열어볼까요?
아, 모두가 듀얼블레이드 선수가 됐는데 왜 나만 아니냐고! 어? 정령을 소환할 수도 없고 블레이드 스페이스에도 안 들어가죠. 설마 발사 자세가 잘못됐나? 3, 2, 1! 자, 간다! 슈팅! 으아! 부탁이야, 제발 나와줘! 어? 이 자세도 아닌가? 다시 한번! 아! 자, 이건 어떠냐? 아, 다 안 되잖아. <laughs> 해피야, 위로해주는 거야? 어?
태민아, 해피 데리고 산책 좀 다녀와라.
네, 할아버지. 가자, 해피. 아, 깜빡하고 두고 갈 뻔했네. 으아!
너무 약하네. 상대가 안 되잖아. <laughs>
재밌어 보이는데? 으아, 해피야, 기다려! 저건? 어?
또 블랙홀에 빠졌나? 도와줘야!
괜찮아?
네가 이 몸을 구한 것이냐?
와, 이 강아지 귀 꼭 진짜 같은데? <laughs>
무례하다! 이 몸의 귀를 함부로 만지다니. 아, 네가 이 몸을 구한 거지? 은혜를 갚을게. 내가 소원을 하나 들어주겠다.
강아지한테 소원이라니.
쟤를 듀얼블레이드 선수로 만들어달라고? 듀얼 블레이드를 아는 것이냐?
아? 뭘 놀라고 그래? 다들 듀얼블레이드 선수가 됐는데. 따라와. <laughs> 듀얼 블레이드는 4가지 속성이 있다고. 게다가 정령을 소환할 수도 있어.
이게 지구의 블레이드, 우리 별의 블레이드와 똑같잖아. 게다가 아, 다행이야! 다들 무사하잖아. 거기다 블레이드 정령으로 변했어.
블레이드 정령을 알아?
이 몸이 바로 파인별 왕자이시다. 모든 정령들은 내 국민들이라고 할 수 있지. 좋아! 이 몸이 블레이드 정령을 소환할 수 있게 도와줄게.
어? 믿어도 되는 거야?
그럼! 오주링, 주리링!
어? 으아! 우와!
이상해. 블레이드 정령이 나타나질 않아.
어?
네 블레이드 정령은 볼케이노 드래곤이야.
볼케이노 드래곤? 저기 내 블레이드 정령이라고?
네 블레이드 정령은 엄청나게 강력한 존재야. 그래서 소환하려면 더 강한 힘이 필요하지. 아쉽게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내가 널 반드시 깨워줄게. 함께 힘을 합쳐 듀얼 블레이드 선수가 되는 거야. 이게 바로 dual core mode change란 거구나. 그리고 이게 듀얼링 전환이고.
<laughs> 누가 이 구역에 들어오는 걸 허락했지?
공원은 모두가 이용할 수 있어. 그런 말을 할 권리는 없어.
태민이 형.
영웅님이 등장하셨군. 여긴 나와 사커킹이 접수했는데.
말이 안 통하는구나.
어? <laughs> 그게 뭐야? 그걸로 블레이드 정령을 소환할 수 있겠어?
블레이드 선수로서 가장 중요한 건 블레이드를 사랑하는 마음이야.
듀얼 블레이드 스페이스 오픈!
그라운드 오픈. 그린 축구장 레벨 1.
어? 우와, 멋있다. 블레이드 스페이스에서 경기하는 건 처음이야.
배틀 전략을 선택해주세요.
이건 어떻게 조작하는 거지?
이렇게 쉬운 것도 못하냐?
어?
대결하려는 모드를 선택하면 시스템에서 듀얼링과 듀얼 코어 모드를 조정하라는 표시가 뜬다고. 어, 내가 왜 이걸 다 알려주고 있지?
공격형, 밸런스형, 방어형, 스태미너형.
공격형을 선택하셨습니다.
Dueling 전환. 듀얼 코어 모드 체인지.
볼케이노 드래곤의 첫 번째 대결! 공격 모드로 승부해주지!
듀얼 블레이드 스태미너 모드! 3, 2, 1!
아!
야! 슈팅!
착지가 뭔가 불안한데? 공격 모드의 장점을 살리지 못했어. 반면 사커킹의 착지는 정확했어. 최신형 슈퍼건을 사용했기 때문인가? 최신형 슈퍼건은 수직으로 발사하는 방식을 사용해서 손과 블레이드를 같은 위치로 만들어 발사 위치를 더 정확하게 할 수 있지.
가라! 볼케이노 드래곤!
<laughs> 별거 없잖아. 사커킹 실력을 보여줘.
잔디에서의 대결은 블레이드의 회전력을 더 많이 필요로 해. 그래서 중심이 낮고 안정된 회전을 하는 스태미너 모드는 회전력 소모를 줄여 안정된 공격을 할 수 있지. 중심을 높여 빠른 속도를 내는 공격 모드를 활용할 수만 있다면. 하지만 태민이는 방금 모드 전환을 이해했으니 아직 익숙하지 않을 거야.
볼케이노 드래곤 공격해라!
듀얼 블레이드 대결은 처음 하는 거 아니야? 벌써 익숙해진 거냐고.
화이팅!
멋있다! 태민이 형, 파이팅!
잘한다! 공격 모드는 스태미나 모드에 비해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지. 이렇게 빨리 적응해서 대결을 펼치다니 태민이 보기보다 더 대단한데?
웃기지 마! 사커킹 회오리 슛!
와, 강하다!
블레이드 정령도 못 부르면서 넌 내 상대가 안 된다고. <laughs>
힘내! 힘내! 힘내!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난 포기하지 않아!
그렇다면 사커킹!
위험해!
으아!
아!
엄청나게 큰 블레이드 정령이야! 이렇게 널 만나는구나. 우리 파인별의 수호신 볼케이노 드래곤. 블레이드를 지키려는 마음이 볼케이노 드래곤을 소환한 거야. 저 녀석의 무한한 잠재력, 대체 어디까진 걸까?
이젠 내 차례다! 야! 다른 사람의 블레이드를 파괴하려는 녀석은 용서하지 않겠어! 볼케이노 드래곤! 버닝 스트라이크!
이겼다! 이겼어!
<laughs> 나도 이제 듀얼블레이드 선수야!